셀프 네일을 시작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. 네시쌤입니다. 요즘 별빛 파우더 많이들 하죠. 별빛 파우더는 스티커가 있고 또 홀로그램이 있는데, 네, 스티커의 단점은 내 손톱 사이즈에 딱 맞는 걸 찾기가 힘들어요. 네, 그래서 투명한 젤로 노나이프 탑젤 이렇게 별빛 모양을 만들어서 파우더로 비비면은 반듯하게 잘 안 나오죠. 그런데 내가 붓으로 그림도 잘 못 그린다. 네, 이럴 때 있잖아요. 완벽하게 하고 싶은데 잘 안 될 때 이 방법 정말 도움 되실 거예요. 네, 어떻게 하는지 바로 알려드릴게요. 팔레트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 폴리젤 준비해 주세요. 네, 그 다음 지나언니에서 나온 프라임 실버 파우더입니다. 네, 폴리젤을 먼저 내가 사용할 만큼 짜주고 팔레트 위에 올릴게요. 그 다음 파우더. 파우더 가루 조금 섞을 거예요. 네, 이렇게 파우더 가루 섞어주는 이유는요, 그냥 투명한 걸 했을 때 내가 어디까지 했는지 구분하기가 좀 어렵죠? 어, 내가 어디까지 했는지 구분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투명한 건, 그리고 파우더를 비볐을 때 빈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럴 때는 바닥에 깔렸기 때문에 충분히 커버할 수 있겠죠. 네, 엄지 해볼 거고요. 엄지는 제가 시럽제를 바르고 그 컬러의 미경화제까지 닦은 상태입니다. 네, 젤 클리너를 담을 용기 deep dish 준비해 주시고, 네, 붓은 이 제품 사용할게요. 가운데 올려주고 별빛 모양이니까 살짝 구도만 잡아줄게요. 이렇게 지저분해도 괜찮습니다. 자, 젤 클리너를 묻혀서 양 조절 한번 해주시고 눌러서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모양을 만들면 완벽하게 작업할 수가 있죠. 내가 원하는 모양 나올 때까지. 그리는 게 너무 어렵다 그럴 때는 만드는 게 더 좋아요.
양이 없을 때는 눌러서 양 맞춰주면 되겠죠? 양 눌러서 가지고 오기. 이렇게 누르면요, 이 위로 올라옵니다. 옆에도 눌러서. 벌써부터 느낌이 좀 나오죠? 이 부분 좀 둥그니까 조금 더 둥글게 붓으로 만들어주기. 이게 좀 잘 됐는지 보려면 이렇게 돌아와서 어, 내려갔는지 보면서 어, 맞춰주시면 돼요. 얘가 조금 이쪽으로 와야겠다. 폴리젤은 이게 좋죠. 모양을 만들 수 있다는 거. 여기 조금 더 뾰족하게 하고 싶다. 뾰족하게 만들 수 있는 거죠. 이게 진짜 좋아요. 단점은요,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. 어, 완성도를 위해서 충분히 나는 시간을 투자할 수 있다고 하시면 이렇게 작업하면 완성도 또한 좋겠죠. 네, 어때요? 너무 이쁘게 됐죠? 여기 주변은 반짝이가 좀 많아서 물티슈로 한번 좀 깨끗이 닦아줄게요. 폴리젤로 좀 하다 보니까요, 같이 굳어질 수가 있어서 여기 한번 좀 닦을게요. 네, 큐어링 해볼게요. 네, 미경화 젤 한번 닦고 이 위로 논와이프탑 젤 발라볼 거예요. 어, 너무 이쁘죠? 벌써부터 이뻐. 네, 이 제품 사용할게요. 네, 세필붓으로 꼼꼼하게 발라줄게요. 꼼꼼하게 바르는데 너무 두껍지 않게 발라주시면 됩니다. 양이 많으면 빨리 흐르기 때문에요. 적당한 양 발라주시면 돼요.
네, 큐어링 하기 전에 울퉁불퉁한 곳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하고 큐어링 하시면 좋아요. 네, 파우더 비빌 거기 때문에 큐어링 일 분 이상 한번 해볼게요. 전과 같은 파우더를 한번 비벼보겠습니다. 프라임 실버. 어머, 너무 이쁘다. 네, 이제 주변 파우더를 닦으려면요, 이 위로 또 탑젤을 발라줘야 돼요. 이 위로 또 탑젤 발라주기. 자, 탑젤 발라줄 때 어, 좀 넘어간 부분 있죠. 내가 보기 싫다 그런 부분은 탑젤 안 바르시면 돼요. 네, 나중에 닦을 때 젤 닦으면 그 파우더 부분 지워지니까 지우고 싶은 부분은 탑젤을 바르지 않으시면 됩니다. 네, 큐어링 해볼게요. 큐어링 다 됐고 주변 펄들 깨끗이 닦아볼게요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네, 손이 좀 많이 가긴 하지만 좀 완벽하게 좀 잘 나왔어요. 이 위로 오버레이를 하시고 싶으시면은 오버레이 하셔도 되고, 좀 입체감 살리고 싶으시면 좀 얇게 바르셔도 됩니다. 아, 저는 좀 입체감 한번 살려볼게요.
네, 큐어링 할게요. 네, 큐어링 다 됐습니다. 어때요? 네, 입체감도 있고 모양도 너무 잘 나왔고 이렇게 폴리젤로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망칠 일은 없겠죠? 네, 여러분들 별빛 파우더 이 방법으로 꼭 해보세요. 정말 이쁘네요. 네, 여러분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